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멕시코 플라야 델 카르멘의 보물 같은 로컬 마켓을 발견해보세요. 현지인들이 운영하는 작은 상점들은 신선한 재료와 함께 독특한 멕시코의 맛을 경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곳의 분위기 속에서 멕시코 문화에 더욱 깊이 빠져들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이 어우러진 이 공간은 플라야 델 카르멘의 힐링 포인트입니다. 깨끗한 라인과 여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휴식을 취하며 편안한 시간을 보내며 소중한 순간들을 만들어 보세요. 해변의 그네 의자에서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며 아름다운 바다 경치를 감상해보세요. 햇살 아래에서 즐기는 이 여유로움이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플라야 델 카르멘의 매력을 만끽하며 완벽한 휴가를 즐겨보세요. 플라야 델 카르멘에 위치한 마이손 오 칼마는 가족 친화적인 사 성급 호텔로 스파와 편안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해변과 가까워 휴양과 모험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Meliora by Bunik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미를 강조하여 여행객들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각 객실은 모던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으며 퀸 사이즈 및 킹 사이즈 침대, 에어컨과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어 투숙객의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해당 숙소는 훌륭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플라야 델 카르멘의 주요 관광지와 가까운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풍부한 자연경관과 함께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리프레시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로 모든 여행객에게 맞춤형 힐링을 제공합니다. Meliora by Bunik은 다채로운 부대시설을 제공하여 투숙객에게 더욱 풍족한 휴가를 선사합니다. 힐링을 위한 스파 시설과 퀄리티 높은 피트니스 센터가 마련되어 있어 심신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가득합니다. 호텔 내에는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이 있어 신선한 지역 식재료를 활용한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편리함을 고려한 바베큐 시설도 갖추어져 있어 가족 및 친구들과 함께 멋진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라 파시온 호텔 부티크 바이 부니크는 플라야 델 카르멘의 매력적인 삼 점 오 성급 호텔로 편안한 숙박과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위치와 다양한 편의시설로 멋진 여행을 만끽하세요. 라 파시온 호텔 부티크 바이 부니크에서는 총 스무 개의 잘 꾸며진 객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컴팩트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에어컨과 미니바는 물론 발코니 또는 테라스에서 플라야 델 카르멘의 아름다운 경치를 즐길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플라야 델 카르멘의 중심지에 자리하고 있는 이 호텔은 접근성이 뛰어난 위치를 자랑합니다. 공항까지의 편리한 교통편과 함께 세탁 서비스, 드라이 클리닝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고객의 보다 쾌적한 숙박을 도와드립니다. 깔끔한 청소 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는 기본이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라 파시온 호텔은 고객의 편리한 이동을 위해 다양한 투어 서비스와 함께 공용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 더불어 지역 관광 명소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자랑하며 숙박 중 불편함 없이 여유롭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늑한 커피숍과 현대적인 레스토랑에서 제공되는 다채로운 식사 옵션을 통해 진정한 멕시코 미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대륙식 아침 식사뿐만 아니라 신선한 커피와 베이커리를 자유롭게 즐길 수 있어 아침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더 파이브스 다운타운 호텔은 플라야 델 카르멘의 최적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으며 가족 friendly 정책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훌륭한 서비스와 경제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휴양 경험을 제공하는 이곳을 추천합니다. 더 파이브스 다운타운 호텔 앤 레지던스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모든 고객의 취향에 맞는 최적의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Ocean view 스위트부터 두 개의 침실을 갖춘 펜트하우스까지 각 객실은 안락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추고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플라야 델 카르멘에 위치한 이 사 점 오 성급 호텔은 아름다운 카리브해의 풍경 속에서 품격 있는 숙박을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해 육 세부터 십육 세까지의 아이가 무료로 숙박할 수 있는 혜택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호텔 내에는 피트니스 센터와 야외 수영장 등이 있어 머무는 동안 건강과 여유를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세탁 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투숙객의 편안함을 더하죠. 다양한 다이닝 옵션으로 시각과 미각을 모두 만족시키는 이곳은 신선한 커피와 정통 멕시코 요리, 아침 뷔페까지 폭넓은 메뉴를 제공합니다. 룸 서비스로 객실에서의 식사도 가능해 언제든지 편안한 분위기에서 원하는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